Such as fruit and such as
얘네들이 알고 너무 덥다. 여기 너무
이렇게 찍어주세요.
내가 막내로서 자신 있게 패기 넘치게 말해봐.
언니, 언니.
아! 조금만 기다려.
안녕. 안녕. 다들 긴 게 안 이쁘다 그래서 잘랐어.
누구인가?
그래서 어울리나요? 어울린다 해주세요. 아까 어떻게 나왔냐고요? 얘기해 주셔야죠. 찍기 전에. 이렇게 기 좀 나오고. 어, 댕댕이. 저희도 앞머리 있어요.
개복치.
개복치. 개복치 닮아서.
체크인을 마치신 여객 여러분께서
이게 개복치예요. 닮았대요.
저 닮은 게 있지만 말하지 않겠어요.
안 돼요. 안 돼요.
똑같은 치의 종류예요. <laughs>
맞춰보세요. 퀴즈. 이퀄 똑해.
맞추시면 네가 선물을 뭐 줘야지. 선물이 유니폼이나 이런 거 하나.
유니폼이요?
남자 연예인입니다. 네, 남자 연예인의.
너무 힌트가 세잖아요. 맞추시, 맞추세요. 다음에 막 제 얼굴이랑 그 사람 얼굴이랑 매치돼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장전님! 진한이가 언니 진짜 싫대요.
아니 왜 쓰레기 제 가방에 넣는 거지?
진짜 언니가 고발할 거예요. 제가 또 썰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화재 경보기가 울렸어요, 호텔에.
저는 무서우니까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언니 화재가 뭐예요? 그래서 일단 몰라. 내가 나갈게 하고 제가 나갔어요. 나가니까 약간 오작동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와서 언니 대체 화재가 무슨 뜻이에요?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어, 불났다는 거야 라고 했더니 그 아이가 뭐라고 했대요.
지만 살라고.
예은이는 뭐 한 줄 알아요? 어? 휴대폰 아까 얘기했죠. 티비 앞에 휴대폰 이렇게 막 하다가 너무 놓은 거예요. 못 볼 수도 있잖아. 막 이렇게 청소하다가 예은아 내 휴대폰 못 봤냐? 예은이 갑자기 되게 한숨 쉬면서.
저기 있잖아요.
너 언니 무시하지 마, 내가.
야, 예은아 네가 나.
다 얘기했어.
언니는 지만 살려고 그래,
진짜
어림없는 소리.
그게 아니고 언니 진짜 안 그랬어요.
진짜 한심.
언니 항상 말에 엠에스지가 들어가가지고.
어, 엠에스지 아니야. 이거 유나 언니가 증인해줄 수 있어. 유나 언니도 알아요. 야, 예은이가 또 한숨 쉬었지? 막 이러면서.
유나 언니한테는 그런 언니 안 그랬어요.
요즘 것들은. 요즘 것들은.
요즘 것들은 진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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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 년만 어렸어도 쟤 다 내가 씨.
아니요. 호랑이인데 이빨이 빠져가고 있어요.
몇 개 더 있는데 내가 차마 이거 카메라 앞에서 하면 밤 아홉 시만 되면 지가 잔다고 부를 거예요. 저 티비 보고 있는데 티비도 끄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것들 싸가지 없다고 좀.
네, 카메라는 이쁜 사람 만지는 거예요.
이하준. 오징어 게임 이하준. 닮았죠?
마스크 끼니까.
인정하기 싫지만 닮았어요.
어, 왜 인정하기 싫어요? 마스크 끼면 저 괜찮아요. 댕댕이 별명설 풀자. 참치 삼 대 마요.
입으로 말해. 댕댕이 분량.
참치 마요.
댕댕이 분량 써야 되니까 댕댕이가 가는 뭐.
어.
담비 언니 언니가 말해줘. 오늘 첫 번째가 참지연이 웨이트 프로그램에 써있어요. 참치 마요 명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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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
명란, 명란, <laughs> 명란 마요. 제 마음을 훔치지 마요. 라고 적혀져 있어요.
누가 제 메이트 프로그램에 붙여놔가지고 언니는 댕댕이라 안 하고 참치라고 해요. 근데 사실 마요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laughs> 근데 갑자기 참치래. <laughs> 그래서 왜 참치야지? 이래.
네, 안 사요.
다들 팀끼리 삼삼오오 모이지만 전 항상 혼자예요. 이제 익숙하죠. 신한은행 애들아, 이제 좀 들어올래?
네.
공개적으로 은퇴 선언하게 빨리 키라고요. 켰어요?
아, 저도 같이.
은퇴 인터뷰.
네, 담비 언니랑 저랑 이제 정말 마지막 끝으로 열심히 하고 후배들에게 자리를 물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앞에서 너무 웃으셔서.
네, 끝까지 대표팀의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나는 혜란, 나는 혜란이를 지목했는데 혜란이가 들어왔는데 내가 들어왔네? 이게 무슨 일일까?
혜진이요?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혜진이요?
혜윤 언니가 그랬어요. 언제 인터뷰 좀 하게 되면은 얘기 좀 하라고.
제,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제 얘기 좀. 문득, 문득 언니들 세 명 한 번에 우르르 은퇴하고 나랑 이슬이가 일 대 없구나.
제 기자분들이 다 얼, 아니, 듣지 마시고요. <laughs> 옆에 이거 쳐주시고요. 이거 넣어주세요. 강아지 월월월. 기사들이 이끌기로 했어요.
아니요, 내년부터 삼십 대 안 뽑혀요. 제가 내년에 삼십 대 되거든요.
만이야 만.
내년부터 이제 이십 대들로만 구성한 젊은 팀 세대 교체 으쌰으쌰 파이팅!
아, 와우.
구호부터 쳐라.
구사들이 꽤 많아요.
아, 걔네 십육 세 때 중국 이겼잖아요. 그걸 재현을 하는 거지. 할 수 있어.
전 괜찮아요. 언제 이천십팔 년도 이게 저희 시즌 끝나고 이제 팀 여행 간다고 했는데 제 여권이 이제 만기가 돼가지고요.
언니 머리 합성 아니야?
뒤풀이한 다음날 급하게 가서 찍은 거.
저, 저 혼자 찍지 마세요. 저. 네, 혼자는 노잼. 제가 한 명 섭외. 제가 섭외 왔어요.
나 아까 분량 다 뽑았다고.
<laughs> 우리는 언제요?
아까 나 분량 뽑았어.
<laughs> 저 혼자 찍어가지고 장비.
아, 진짜 양아치들이죠. 쟤네 보낼게요.
아, 뭐야. <laughs> 이거 맞아요?
비밀 연애.
아니야. 저희랑 안 놀아줘요. <laughs> 엄마 우리를 자꾸 따라다니네. 안녕.
안녕. 안녕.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전 따라쟁이거든요.
나돈데.
나돈데?
나돈데.
나돈데?
<laughs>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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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돈데?
어때요?
저
똑같나요, 지연이랑?
안 놀아주는 게 아니라 지연이가 저를 저희를 왕따 시키는 거예요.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진안이랑 제가 이제 탈출을 했습니다. 혜인 언니 룸메이트여가지고 혜인 언니 옆에 찰싹 붙어 있어요.
예린이 왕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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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언니 함께 하잖아요. 분량 없다. 혜진이가 왕따 시켜요.
이거 보세요. 이제야.
어? 뭐야? 가방 어디 있었어? 이거 행곰이에요, 행곰이. 팬이 만들어줘서 행운의 곰돌이라고.
귀엽다.
언니 그럼
근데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죠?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음.
진짜 귀여워. 마음이 따뜻해져. 진짜 진짜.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행운이 온다 했어요.
괜히 순수한 척.
마음이 따뜻해져요.
어, <laughs> 괜히 순수한 척.
저 언니 일하잖아.
아.
가운데 튕겼어.
언어의 마술사.
저 언니 일하잖아.
뭐 어쨌든 짧은 기간이었지만 우리 선수들과 함께 잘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고요. 그 결과가 뭐 분명히 코트에서 나올 거라고 믿고 있고 더 좋은 결과를 가지고 팬분들에게 소식 전할 수 있도록 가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한 경기 한 경기 다 최선을 다해서 좋은 소식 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